가자. 이렇게 작습니다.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. 얘를 없애주시고요. 대공간 자람이 통 공간 자람이가 좋긴 하죠. 마파도. 어, 멋있다. 진짜 멋있게 하네요. 깰 수 있을 것인지. 녀석들아, 다 가라 이 녀석들아. 음, 쉬어요. 적도 추적 제한이라는 게 아니, 오, 더, 적도 더 이상 추적할 수 없습니다가 있어가지고 늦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없애주고. 아, 뭐야, 뭐야. 왜 아무것도 못하냐? 잘 깰 수 있을 것인지. 이거는 깬, 깬다고 보시면 되죠. 그리고 다른 맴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맴매 삼 종을 잡아가지고 해볼 건데, 맴매 삼 종. 첫 번째 맴매는 바로바로 히, 그냥 맴매 선생, 그 다음 익스, 익스피, 익스프레스 희망, 그리고 그 에이리언 맴매 깨볼 건데, 일단 바로 해주시고, 돈이 모였는데 업그레이드를 안 했네. 이런. 하지만 이건 깰 것 같습니다. 후방을 보내주고요. 또 한 번 멈춰줍니다. 계속 뽑아줄게요. 아, 강, 다라미를 보내주시고요. 거기에다가 대포까지 쏘주면 완벽입니다. 한번 밀려났고요. 거기다가 멈추기까지 있어가지고 빨간 맴매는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것 예상됩니다. 돈도 많이 모이고 있어가지고 고방들을 계속 뽑아 죽을 걸로 예상됩니다. 그래서 빨간 맴매 옛날엔 해봤는데 좀 쉽다 보니 재밌네요. 바로 돈이 없어가지고 잡목들을 계속 터치하는 동시에 바로 없어졌죠. 돈이 십천 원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돈이 없. 이번엔 에리언 바로 에이리언 맴매입니다.
거예요.
에이리언 맴매를 잡기 위해서는 포죽이랑 장시가 엄청 도움이 될 겁니다. 바로 피카츄 보내주십니다. 그러면 에이리언족한테 바로 멈추기를 줘가지고 이건 너무 쉽게 끝날 것 같습니다. 거기다 포죽이랑 강시가 있어가지고 더욱 도움이 될 겁니다. 강시가 살아남는 데가 있어가지고 진짜 좋겠죠? 여기에 빨간 족입니다. 바로 될 것 같고요. 에이리언 맴매가 이제 나왔습니다. 바로 대포 써주시고요. 거기다 대각면 잘합니다. 엄청 도움이 돼가지고 좋긴 하네요. 바로 멈춰. 에이리언 맴매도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걸 잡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바로 멈추기를 해가지고 그리고 바로 블랙 맴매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 맴매 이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없앴죠? 끝. 는 검은 맴매입니다. 바로 강물을 뽑아주시고요.
강문은 그냥 처리용입니다. 처리용으로 한번 없애주면 검은 멍멍이가 나와주는데 어, 없애주시면 되고요. 바로 다크라이더 펑. 바로 누구야? 검은 빠옹이 나오지만 괜찮습니다. 야옹샘이 있습니다. 근데 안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한테는 흑슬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캥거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건 왠지 안 합니다. 진짜 반칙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더 반칙을 써가지고 얘네들을 못 이게 하게, 못 이기게 하겠습니다. 빨리 죽어. 빨리 죽으라고 장을 해주고요. 바로 빠옹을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크라이더 펀치를 한번 더 날려주시고요. 그런 뒤 날려줘요. 바로 흑슬리를 바로 그냥 뽑아주시고요. 흑슬리가 죽으면 안 되니까 바로 활 펑 한 번 더 펑 해주시면 죽을 거 죽었죠? 그러면 이제 바로 그냥 아 시원하게 없애주고요. 바로 검은 맴매 나와줍니다. 하지만 검은 맴매도 이제 지쳤나 봅니다. 힘이 다 떨어졌나 봐요. 그 감히 우리 팀을 죽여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. 바로 검은 맴매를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언제 없어질지 보도록 하죠. 그 후에 흑슬리가, 흑슬리가 다가 다다랐기 때문에 뽑아줍니다. 뽑아줘가지고 두 배 더 강력하게 만들어준다는 뜻이죠. 다크라이더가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. 초반에 어려웠지만 중반부터는 쉽습니다. 이제 후반이 되네요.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. 이제 맴매가 죽을 때 됐습니다. 역시 이렇게 하여 사종의 맴매를 만나봤는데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는 맴매, 다른 맴매들을 보도록 하죠. 끝.